안녕하세요. Esther쌤입니다. 오늘 반송여중 6과 본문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왜 이러지? Trip to Mongolia 해서 몽골로의 여행인데 이 지문이 시험 범위로 나올 때는 항상 시험 문제가 어려웠다는 거 쌤이 수업 시간에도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올해 나는 특별한 여름을 보냈습니다. 자, 무엇을 했나요? 나는 몽골을 방문했습니다. 처음으로. 그래서 여름을 특별하게 보냈어요. 자, 내 친구 알탄은 어디에서 왔다? 몽골에서 왔습니다. 자, 그의 할머니가 invite A to B 해서 할머니가 나를 초대했어요. 그의 할머니가 나를 울란바토르 콤마 찍고 동격. 자, 몽골의 수도인 울란바토르로 나를 초대했습니다. 자, 4시간의 비행 후 지금 여기 자, 숫자 사이에 하이픈 찍어서 자, 형용사가 됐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flight 명사 수식 해서 서울에서부터 4시간을 비행을 하고 나서 자, 알탄하고 나는 도착을 했습니다. 어디에? 징기스칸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전치사 조심. 울란바토르에 있는. 자, 비인칭 주어 외 뒤에 30 minutes 시간 30 minutes 해서 30분 걸렸습니다. 자, 택시로. 자, by the taxi. 그러니까 관사 집어넣지 않도록 조심해서 택시를 타고 30분이 걸렸습니다. From A to B. 자, 공항에서 알탄의 할머니 집까지는 30분이 걸렸습니다. 자, 그녀의 집은 게르입니다. 콤마 찍고 동격. 자, 특징 잘 외워야 돼요. 자, 게르입니다. 게르는 몽골의 전통 가옥입니다. 그것, 그러니까 지금 계속 무엇 얘기한다? 게르 얘기를 하고 있죠. 게르는 큰 텐트인데, 자, 내부는 아늑합니다. 이거 수업 시간에 누가 질문을 했었는데 cozy라고 나와도 틀리지 않다는 거 기억하세요. 자, 계속. 자, 내가 들어갔을 때, 그러니까 어디로 들어갔을까요? 게르로 들어갔을 때, 잠깐.
자, 내가 게르로 들어갔을 때, 자, 뭔가 좋은 냄새가 났습니다. smell 뒤에 형용사. 자, 그것은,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건 뭐 좋은 냄새, something smelled wonderful한. 자, 이 냄새는 자, 어디에서 왔다? 호르호그에서 왔습니다. 자, 목간대. 자, 호르호그는 무엇인가요? 그녀가 우리를 위해서 요리하고 있던 호르호그에서 나는 냄새였습니다. 자, 뒤에 목적어 빠졌고, 그 다음에 지금 앞에 호르호그는 선행사 잡고 which로 바꿔도 되겠고, 자, 호르호그는 무엇이다? 몽골의 바베큐입니다. 몽골의 스펠링 조심. 자, 그것. 그럼 여기서 그것은 호르호그. 호르호그는 be made of 만들어졌습니다. 양고기로 만들어지고, 자, 동사 1번, 동사 2번. 자, 요리가 됩니다. with는 수단, 무엇으로? 뜨거운 돌로 요리가 됩니다. 자, 나는 어땠다? 나는 감동을 받았어요. touched로 바꿔도 괜찮습니다. 자, 뭐 했을 때? 알탄이 말을 했어요. 접속사 that 생략. 자, 몽골은 제공합니다. 지금 3형식으로 들어와 있죠. 왜? 전치사 붙었으니까. 해서 전치사 for이나 of 붙지 않게 조심. 해서 호르호그를 대접한다고 말했습니다. 누구에게? 특별한 손님에게 호로호그를 대접한다고 말을 해서 감동을 받았어요. 그래서 다시 삼형식으로 돌리면 Mongolians serve special guests 호르호그가 되겠네요. 자, 요거는 몇 형식? 4형식. 자, 계속. 자, 호르호그는 얘들아 어땠습니까? 자, 이것은 너무 맛있어서, 자, 너무 형용사해서 that절을 한 거예요. 자, 너무 맛있어서, 자, 나는 요청했습니다. 더 달라고. 그러니까 여기 뒤에 생략된 건 호르호그겠죠. 자, 그리고 저녁 식사 먹은 후에 알탄하고 나는 갔습니다. 밖으로. 자, in order to 자, 동사 수식. 자, 밖으로 나갔습니다. 왜? 밤하늘을 보기 위해서. 자, 그 하늘은 무엇으로 가득 찼다? 밝은 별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자, feel like 다음에 주어 동사 뭐뭐인 것처럼 느끼다. 자, 해서 나는 그것이, 자, 나는 어떻게 느꼈다? 나는 지금 신비한 장소에 있는 것처럼 느꼈습니다. 자, 그리고 그 후 3일 동안 지금 자, the next 3 days. 자, 그 후 3일, 그러니까 도착한 이후로 3일 동안 자, 알탄이 지금 나에게 무엇을 했다 보여줍니다. 자, me which 조심. 자, 나에게 보여주고 그 다음에 또 무엇을 했다? 자, 나를 도왔어요. 내가 경험하도록 도왔습니다. 이때 help 준사역 목적어, 그 다음에 목적격 보어는 원형 부정사, 그러니까 동사 원형 혹은 to부정사 해서 내가 몽골의 문화를 경험하도록 도왔습니다. 자, every는 항상 단수명사, 그래서 동사도 단수 취급. 자, 매 순간이 재미있고 흥미진진했으며, 자, 과거분사 안 오도록 조심. 지금 주어는 감정을 느낄 수 없는 상태. 자, 하지만 자, 나는 어땠습니까? 자, 가장 재밌었어요. 최상급. 자, 뭐 했을 때? 나는 낙타를 탔을 때가 제일 재밌었어요. 어디에서? 고비 사막에서. 자, 처음에 자, 나는 무서웠어요. 이번엔 주어가 감정을 느끼니까 과거분사. 자, 뭐 때문이다? 낙타가 컸어요. 자, 내가 예상했던 것보다 키가 더 컸습니다. 비교급. 자, 하지만 어땠다? 자, 일단 내가 그 등 뒤에 앉았어요. 이 등이나 허리, 그의 낙타의 등에 앉자마자 나는 곧 어떻게 되었다? 자, get used to 무엇 무엇에 익숙해지다. 자, 낙타의 움직임에 익숙해졌습니다. 여기서 이 또 뭐다? 낙타를 바꿔둔 거. 해서 자, 낙타의 등에서 자, 나는 경치를 봤죠. 자, 어디에? 사막의 경치를 봤고 그것은 정말로 놀라웠습니다. 자, 나의 여행, 어디의 여행? 자, 몽골로 간 나의 여행, 몽골 여행은 어땠다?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여러 면에서. 자, 그것은, 그럼 여기서 얘기하는 건 뭐다? 자, 나의 몽골 방문.
자, 이것은 나에게 무엇을 했다? 자, 주었습니다. 나에게 멋진 기회를 주었습니다. 지금은 사형식. 자, 수여 동사, 사람은 간목, 자, 그 다음 직목. 해서 자, 나에게 좋은 기회를 주었습니다. 무엇 할 기회 형용사. 자, 내가 얻을 기회, 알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내 친구의 나라, 문화에 대해서. 자, 그래서 get to know가 지금 알게 되다 한 단어인 것 조심. 한 표현. 그 다음에 자, 사형식으로 왔으니까 삼형식으로 돌리면 gave, 그 다음에 a great chance to me로 바꿀 수 있습니다. 전치사 조심. 자, 그래서 나는 언젠가 무엇 하고 싶다. 자, 나는 몽골을 다시 언젠가는 방문하고 싶습니다. 로 끝났어요. 그래서 지금 호르호그, 그 다음에 게르, 자, 낙타, 낙타는 고비 사막이랑 묶어서 자, 특징을 잘 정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영상 시청하느라 수고했어요.